Und dann hast du auch noch Kawaii. Eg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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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gal.
뚜뚜?
Ich küsse, ich küsse dein Herz, ich küsse dein Herz.
뚜뚜.
Warte.
범이.
Lass ein bisschen telefonieren einfach.
자? 잘 자.
Brauchst du irgendwelche Karten? Ich kann dir.
오늘 네 가지 방법으로 조리해 볼 것이다. 어떤 방법이 제일 맛있는지 실험해서 앞으로는 맛있게만 먹을 것이다. 일단 밤을 찬물에 깨끗이 씻고, 그나저나 밤이 참 실하다. 실험을 위해 똑같은 양으로 나눈다 실시. 참고로 찬물에 씻고 조리를 하면 나중에 어떤 방법이든지 잘 까진다더라. 첫 번째 방법은 압력밥솥을 이용해서 찌기이다. 만능찜으로 선택 후 이십오 분.
만능찜 이십오 분. 쿠쿠가 맛있는 요리를 시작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칼집 내서 오븐에 굽기. 백팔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 이십오 분이다. 세 번째 방법은 에어프라이어를 이용. 이것도 칼집 내서 백팔십 도에서 이십오 분. 이십 분 하고 나중에 오 분 더 했다. 마지막 네 번째 방법은 냄비나 찜기에 찌기. 제일 고전적인 방법이다. 이 방법도 이십오 분. 실험 참가자 오모씨, 남자. 나약한 손을 가지고 있다.
뜨거워.
저런. 밤도 못 잡는 사람을 데려다가 실험을 한다니.
아, 알겠어, 알겠어. 응.
기가 찬 앞사람은 골라준다.
이거는 어때?
괜찮나 보다.
속이 꽉 찼는데요?
그런 어색한 멘트 치지 말고 먹고 고르기나 하세요. 찐밤을 작은 수저로 퍼먹으면 어릴 때 생각이 많이 난다.
이런 맛.
자, 이번엔 오븐 출신 밤이다.
떨고 있냐?
도구를 사용한다. 뜨거운 못 참는 연약한 손.
멋있네.
겨우 한입 했다. 결과는?
빼놓은 의미가 뭐야?
윈.
밥솥 출신. 붙잡혀서 밤을 먹으며 이런 심각한 고민을 해보는 건 아마 실험자 인생의 처음일 것이다. 밥솥 출신이 이 위를 했다.
<laughs> 일, 이, 삼인가?
마지막 에어프라이어 사용 밤이다.
역시 구운 애들은 까는 소리가 맛깔지다. 어떤 결과가 나올까?
얘네 둘이 비슷해.
군밤류를 좋아하시네요.
음.
우리를 가리기 힘들어. 근데 난 얘로 하겠어.
음.
이렇게.
그는 정성스레 순위를 매긴다.
일, 이, 삼, 사.
연약한 손 깨서 선택한 원픽은 오분 군밤이다. 두 번째 실험 참가자는 오모군, 십오 세 학생이다.
어.
호기롭게 첫 번째 밤을 집어들었다. 옆에서 기웃거리는 개코.
괜찮은데 이건 일 아니다.
수저로 파먹어라. 원래 바이에른 팬이 아니었는데 김민재 선수가 바이에른 팀으로 온 이후로는 김민재 선수 옷만 주구장창 입고 산다.
이건 별로다.
밤이 별로라니.
넌 지금 밤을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 혹시?
어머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아까는 뜨거운 밤을 못 잡는 사람이더니 이제는 밤을 안 좋아하는 애를 앉혀놓고 실험을 한다. 망한 것 같다. 밤을 까는 손에서 기대감이라고는 일도 찾아볼 수가 없구나. 소식좌 엄마들은 속상하다.
지금까지 일, 이, 삼.
어.
그냥 마구 찍는 것 같다.
이게 일, 이게 이, 삼.
음.
네 번째 밤은 칼로 까서 덩어리만 줘본다.
음. 이거 제일 달다.
갑자기
이게 제일 달아?
음.
까줬더니 맛있는 걸까?
자, 너는 이게 일.
음.
그 다음.
이, 삼, 사.
어, 이게 이야?
음.
아까는 맛없다며.
네.
아무래도 그냥 찍은 것 같다.
이, 삼, 사. 이렇게요?
음. 음.
아빠랑 반대네?
밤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듯한 십오 세 오모군의 원픽은 밥솥찐밤이다. 아까 일 등 했던 오분이 이제 꼴찌가 되었다.
야, 엄마가 맛있었던 이거 먹어.
Eine Busoffensive einzuleiten.
음.
Anchorman des amerikanischen Fernsehens gesagt hat, wörtlich übersetzt, was, was zur Hölle geht denn da vor? Ich dachte,
누나 좋대.
나한테 할 말 있어? 도도? 왜?